이리야! 아, 기다리라고! 입마개 어쩌고 경찰을 불러야 되나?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눈썹도 살짝 화난 것처럼 더 지랄을 못하고 온 게 한이긴 한데 딱 뒤 돌자마자 눈물이 뚝뚝! 이건 아니다! 어리다고 무시하면 큰 코 다친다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. 앞머리를 자르고 왔습니다. 오늘은 약간 같이 준비하는 느낌의 그런 영상을 찍어볼 건데, 이런 영상은 항상 보면 좀 썰을 되게 많이 푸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인생을 굉장히 순탄하게 살았다고 생각을 해서 썰이 많이 없었는데, 최근에 이제 좀 새롭게 생긴 그런 썰들이 있어가지고 같이 화장하면서 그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찍고 지금 에어컨 소리가 조금 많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, 저 요거 어제 처음 써봤는데 이게 엄청 부드럽고 괜찮더라고요. 시원하고 이 감초줄렌 성분이 저랑도 좀 잘 맞아가지고 잘 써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스킨푸드 판토테닉 워터 파슬리 사일런스 에센스. 이거는 딱 여름에 쓰기 가벼우면서 이런 트러블 있는 피부한테 쓰면은 좋더라고요. 자극이나 진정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. 제가 여름에 햇빛을 좀 세게 받으면은 두드러기처럼 알러지가 일어나가지고 이걸로 진정을 시켜주고 있어요. 여기에도 꼼꼼히 발라주고 이렇게 지금 스킨케어는 다 됐거든요. 이렇게 반딱반딱 피부 보이시죠? 네이밍 레이어드 매트 핏 쿠션. 짠! 진짜 매트하고 진짜 얇아요. 제가 엄청난 극극극극 건성인데 속수분 잘 안 채워주면 살짝 뜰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조금 궁금해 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난주에 있었던 썰을 좀 풀어보자면, 제가 이제 산책을 하고 애기 목욕을 시키려고 집에 데려가던 중이었어요. 이제 저희 집 뒤쪽에 마트가 있어가지고 거기로 해서 돌아서 가고 있었는데 어떤 한 가게의 주인분? 어떤 아저씨 분이 푸들을 한 마리 이제 그 가게 앞에 데리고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 푸들이 목줄을 안 한 상태였어요. 저는 그래서 그걸 보고 건너편으로 가야겠다 하고 길 건너편에서 가고 있는데 그 푸들이 저희 개를 보고 달려든 거죠. 근데 사실 그게 길 하나를 한 차선을 아예 건너온 거거든요. 차도 엄청 많이 다니고 정말 오토바이가 쌩쌩 지나다녀서 진짜 위험했던 상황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 푸들이 아무리 작은 개라 해도 우리 개 입장에서는 당연히 자기한테 달려오니까 공격으로 받아들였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바로 제 다리 사이에 끼어가지고 애를 아예 하네스를 잡고 있었어요. 그냥 아예 들고 있었다고 보면 돼요. 그 개는 이미 벌써 제 발밑에 와 있고 경계 아닌 냄새를 맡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그때
애기 빨리 잡으세요. 애기 빨리 잡으세요. 애기 와서 빨리 안으세요.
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젊은 아저씨가
이리와.
이러고 있는 거예요. 천천히 그냥 뭐 한 발자국 두 발자국 이렇게 오시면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그래서 제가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정말 약간 큰 소리를 냈거든요. 그 아저씨가 오히려 더 성을 내시는 거예요.
아, 기다리라고. 지금 가고 있잖아.
이렇게 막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.
아?
뭐지? 진짜 상종 못할 인간이다. 약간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그냥 지나가려고 했어요. 더러운 똥 밟았네 이러면서 가야겠다 했는데 그 아저씨 옆에서 같이 얘기를 나누던 어떤 아저씨가
입마개 어쩌고저쩌고.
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그러더니 갑자기 그 이제 푸들 주인이
아, 니개가 입마개를 하면 될 거 아니야. 니개가 지금 입마개 안 해서 이런 거잖아.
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사실 그 대형견 산책을 하면서 입마개 시비는 너무 많이 들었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맨날 늦은 밤에 산책을 하는 것도 있고 사람들 피해가면서 그때는 낮이라고 하기에는 한 대여섯 시쯤 되긴 했어요. 그 순간에 제가 이제 이성을 놓은 거예요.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 아저씨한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막 달려갔어요.
지금 그쪽 개가 우리한테 와서 지금 이런 일이 생긴 거 아니냐. 지금 얘가 뭔데 입마개를 해야 되는데, 얘가 뭔데 무슨 견종인데 입마개 하는 견종은 아세요? 뭔데 입마개를 하라 마라 하는데, 어?
제가 진짜 타인의 심지어 행인한테 그렇게 소리를 지른 적은 단 한 번도 없거든요. 사실 정말 흔치 않은 일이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큰 소리가 나니까 정말 주변에 있는 모든 길거리에 다니는 사람이 다 쳐다봤던 것 같아요. 그 안에 있는 사람도 전부 다 밖으로 큰 소리 나니까 나오고 한마디도 지기 싫은 거예요. 내가 잘못한 게 아니고 내 개는 그냥 내 갈 길 가고 있었는데 지금 길을 막은 건 그 푸들이잖아요. 막 이제 서로서로 언성이 높아지고 싸우고 있던 와중에 이거 사용해주겠습니다. 이제 아저씨 부인이랑 아내가 거기 주변에서 가게를 하셨거든요. 놀라서 이제 나오신 거죠. 그 소리를 듣고 제 사이를 가로막는 거예요. 어머어머, 너무 붉게 보이네. 제지를 하시면서 죄송하다고 그렇게 사과를 하시더라고요. 진짜 사람이 화가 나면은 목소리가 떨리고 이 얼굴 살이 다 떨리거든요. 이렇게 부들부들 떨려요, 진짜. 그래서 그분들이 생각하시기에도 정말 제가 화가 많이 나 보였었나 봐요. 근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<laughs> 자기 푸들 개를 이렇게 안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안고 있는데 막
아, 저게 무는 개라면서 막 무섭다면서 빨리 저리 가라면서 막 왜 오지 말라고.
남의 새끼를 짐승 취급을 하는 거예요. 무슨 초딩도 아니고. 그래서 제가 진짜 약간 말을 잃었어요. 아저씨가 하는 행동이며 언행을 보고 진짜 할 말을 잃었거든요. 경찰을 불러야 되나? 왜냐면은 그분은 목줄을 어쨌든 안 한 상태였고 제 개는 입마개를 하는 견종이 아니기 때문에 법적으로 벌금을 내야 되는 거는 그쪽이거든요. 내 선에서는 그 아저씨가 끝낼 수가 없겠다 이랬는데 그 가족분들이 정말 너무 죄송하다고 계속 그렇게 사과를 하시는 거예요. 대신해서 그 아저씨는 계속 그러고 있고 저게 무는 개라고 빨리 치우라고. 그래서 제가 그냥
정말 강아지 목줄 제대로 좀 하시라고.
그렇게만 얘기하고 뒤돌아서서 왔는데 딱 뒤 돌자마자 눈물이 뚝뚝뚝 떨어지더라고요. 이게 단순히 슬퍼서 그랬다기보다 화가 나서 사실 그랬던 게 큰 것 같아요. 내 개가 아무것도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나는 왜 이렇게 큰 소리를 들어야 되고 그냥 산책만 하고 있었을 뿐인데 왜 우리 개가 입마개를 해야 되고 짐승 취급을 당해야 되고 그 개한테 으르렁거리거나 짖거나 물거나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자기 혼자 그렇게 얘기하고 단정짓고 비아냥거리고 그게 너무 기분이 나쁜 거예요. 제가 살면서 이렇게까지 분노를 해본 적이 있었나? 새로운 모습을 알게 된 날이었어요. 저도 제가 그렇게 다른 사람한테 화를 낼 수 있는 인간인 거를 처음 알았답니다. 제가 주변 지인들한테 얘기를 했거든요. 길 가는 사람이랑 시비가 붙어가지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대판 싸웠다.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네가? 네가 그랬다고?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저는 사실 고구마라는 그런 별명이 있을 정도로 할 말 다 못하고 집에 와서 혼자 울고 그러는 애였는데, 사람이 발작 버튼이 눌린다고 하잖아요. 그 발작 버튼이 누르면 정말 눈에 뵈는 게 없더라고요. 나를 때리든 뭐든 저는 상관없이 그냥 진짜 막 질렀던 것 같아요. 주변 사람들이 누가 있고 어디 있고 사실 제가 그때 별이를 잡고 있었는지 안 잡고 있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. 모든 그때 주변은 아예 안 보이고 딱 그 사람만 보고 달려들었던 것 같아요. 사실 그분은 제가 좀 어리고 여자고 그래서 그랬을 거라고 분명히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남자고 좀 나이가 많았더라면은 그분은 그냥 빨리 안고 그냥 갔을 것 같아요.
죄송합니다.
잘못한 거는 자기인 걸 알 거예요, 그 아저씨도. 알면서도 절대 인정을 안 하고 하는 그 태도가 저는 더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더 지른 것도 있어요. 근데 사실 더 지랄을 못하고 온 게 한이긴 합니다. 그 가족분들만 아니었으면 정말 경찰 불러가지고 좀 더 사건이 커지긴 했겠죠. 그렇게 상대를 봐가면서 화내고 비아냥거리는 그 태도가 진짜 마음에 안 들었어. 와, 좀 눈썹도 마음에 안 들어. 눈썹도 살짝 화난 것처럼 화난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그런가? 괜찮아요. 어차피 앞머리가 있어가지고 또 그 얘기하니까 또 덥네요. 앞머리를 좀 내려보고 시스루 느낌으로 내서 그냥 이렇게 걷어도 되고 내려도 되게끔 제가 해달라고 좀 부탁드렸어요. 아이라인이랑 속눈썹을 빨리 하고 오겠습니다. 어머나 안나. 이거 새로 산 피 아이라이너인데 이거 되게 부드럽게 그려지고 잘 번지지도 않고 색깔도 예뻐서 되게 마음에 들어요. 뒤트임으로는 잘 안 쓰긴 하는데 오늘 한번 속눈썹 부분에만 살짝 해볼게요. 마스카라를 하고 오겠습니다. 오랜만에 하킷 마스카라 썼는데 역시 저는 가닥 속눈썹 하는 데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요새 너무 좋아하는 VDL. 이게 여름에 쓰면은 진짜 시원해 보이고 엄청 맑아 보여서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거 샀을 때 받은 핑거 브러쉬 가지고 이번에 VDL 블러셔 처음 써보는데 진짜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되고 뭉침 없이 고르게 발려가지고 진짜 예뻐요. 볼 전체적으로 좀 발라줍니다. 제가 오늘 눈에 발랐던 이 하킷 블러셔랑 이 색깔이 요즘 제 최애 색조 화장품입니다. 너무 예쁘죠?
와우.
코도 좀 발라주고 턱도 좀 해주고. 여러분, 화를 참고 살지 맙시다. 여러분도 너무 참지 마시고 이건 아니다, 내가 정말 이거는 너무 불합리하다, 부당하다 라고 느끼는 게 하나가 있다면 그거는 꼭 꼭 얘기를 하고 짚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함부로 무시를 못하도록. 그렇게 화를 내니까 그 뒤로는 아예 걔가 안 나타나더라고요. 그 주변으로. 그렇게 큰 소리를 들었으면 솔직히 본인들이 잘못한 걸 알면 뭐 목줄을 하던지 아니면 데리고 안 나오는 게 당연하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여러분. 이거 코스노리 틴트 디어라는 색깔이거든요. 여기 웜 쿨 상관없이 되게 다 잘 어울리는 색깔이라 가지고 뭐 제가 지금 입술이 좋은 상태가 아닌데도 광이 너무 예뻐요. 왜 이렇게 핫핑크처럼 나오죠? 예쁜 핑크 코랄 이런 느낌인데 여러분 여름에 하기 딱이지 않나요? 눈 앞머리에 넣어주고 이제 저는 옷을 갈아입고 한번 와볼게요. 네. 사실 이러고 어디 나갈 데는 없지만 같이 수다 떨고 싶어가지고 한번 화장을 해봤습니다. 좀 기분을 내고 싶어가지고. 진주 귀걸이 예쁘죠? 저는 이렇게 피어싱이 좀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달랑달랑거리지 않고 이렇게 딱 제 귀에 이렇게 되는 게 제일 덜 부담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앞머리 자른 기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어떤가요? 오늘 저의 썰도 되게 인생을 뒤바꾼, 최대한 이런 일이 없어야겠지만 그래도 불합리한 일이 있다면 다들 얘기를 하고 살자고요. 어리다고 무시하면 큰 코 다친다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